동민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동장입니다. 1952년 사상 10월호 내용을 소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사상 10월호에 실려 있던 20세기 문예사조라는 글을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이 20세기 문예사조라는 글은 1952년 9월 사상 창간호에도 실려 있고 시리즈로 1952년 10월 사상에도 실려 있습니다. 지금 소개시켜드리는 1952년 10월호에 실려있는 20세기 문예사조는 1952년 9월호에 실려있는 20세기 문예사조를 전혀 모르셔도 이해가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10월호의 20세기 문예사조의 내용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을 세 개의 영상으로 나누어서 업로드 중이고요. 참고로 10월호에 실려있는 20세기 문예사조의 내용 순서를 보면 제일 첫 번째 영상에 소개시켜드린 부분에서는 의식의 지하실이라는 제목으로 프로이드의 정신분석학이 예술에 어떻게 영향을 끼쳤는지 설명돼 있었고요. 그 다음에 바로 앞 영상에서 업로드한 내용은 20세기 문예사조 중에서 순수 문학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 지금 이 영상에서 소개시켜 드릴 부분은 20세기 문예사조 중에서 혁명파 혹은 전위파라고 하는 부분을 지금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글의 작성자는 조향이라는 분이고요. 1952년 이 글이 작성될 당시에 동아대학교 교수로 재직 중이셨던 분입니다. 그러면 바로 혁명파, 전위파에 대한 내용을 소개시켜 드리는데, 이 아방가르드는 프랑스 말로 군대가 세 부분으로 이렇게 나누어졌을 때 가장 앞부분, 흔히 뭐는 돌격대라 그러죠. 가장 앞부분에 이렇게 서서 적을 공격해 들어가는 그 군대의 부분을 전위, 돌격대라 그러는데요. 그런데 이 아방가르드는 그런 뜻이고 영어로 보면은 vanguard라는 뜻입니다. 결국에는 이 혁명파는 1910년대에 굉장히 많은 유럽의 문제점들을 다 부수고 나가겠다, 이런 이름에서도 그걸 알 수가 있는데, 어쨌든 간에 그것은 아방가르드에 가는 길이었다. 숨막히는 문명의 만네리즘, 이 당시 글로 만네리즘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이거 매너리즘의 다른 표현입니다.
문명의 만네리즘, 전쟁이라는 괴물이, 이때 전쟁은 1차 대전이고요. 저질러 놓고 간 현대의 폐허에서 절망적인 청년들의 esprit nouveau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때 esprit는 순수 이런 뜻이고 nouveau는 새롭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순수함을 기초로 새롭게 나아가는 이런 뜻이 되겠죠. 간 폐허, 현대의 폐허에서 절망적인 청년들의 esprit nouveau의 봉화다. 그러니까 순수한 새로움의 시작이다 이런 뜻이겠죠. 그것은 단순히 시나 예술만이 아니라 mortal, 이게 mortal은 이게 필연성이기 때문에 인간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예술만이 아니라 인간, 생명 전체에 대한 파괴의 주먹이요, 반항의 깃발이요, 혁신의 모험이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내용이 뭔가? 1907년에 세잔이 에밀 베르나드에 보낸 서간이 공개됐는데 그 안에 다음과 같은 구절이 있었다 하면서 이 혁명파가 뭔지 알려주고 있는데요. 당신은 자연 가운데서 원통형 또 구 그리고 원추형을 볼 줄 알아야 합니다. 이렇게 돼 있고 이것이 입체주의 운동의 직접적인 동인 원인이었으며 대장은 피카소와 브라그 이렇게 발음이 돼야 되겠네요. 였다. 문명사적으로 제1차 세계대전 전후의 자본주의 사회의 모순이 문화 각 부분에 걸쳐서 객관적인 규준과 방법을 요구하게 됐을 때 거기에 대한 하나의 답안으로서 나타난 것이 입체파다. 이렇게 돼 있는데요. 아니 갑자기 혁명파, 전위파 하다가 입체파가 등장을 했죠. 이건 무슨 말인가 하면은 아까 봤듯이 1차 대전 전후에서 나타난 수많은 사회 문제가 있고 그걸 이겨내기 위한 새로운 어떤 기준이 필요했는데, 그래서 과거의 기존의 기준을 다 탈피하고 새로운 기준으로 나아가는 것을 혁명파, 전위파라는데, 그 나아가는 형태에 따라서 상당히 다양한 이름이 붙습니다. 지금처럼 입체파라는 이름이 붙을 때도 있고 다다이즘이라든가 초현실주의라는 이름이 붙을 때도 있는데 차차차차 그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들으시면 됩니다. 입체주의의 분파에 율동주의라는 올피즘이라는 게 있고 메커니즘에서 기계주의도 있고 그 다음에 퓨리즘이라 해서 순수주의도 있다 이렇게 보고, 입체파의 화가들이 대상을 붕괴하여 그 기본적인 요소, 그러니까 원통형이라든가 원추형이라든가 이런 형태죠.
기본적인 요소에다가 환원시켜서 분석, 분해한 다음에, 그러니까 인간의 얼굴을 원추형, 구, 원통형 이런 식으로 단순화시킨다는 뜻이거든요. 그것을 분석, 분해한 다음에 원근법에 의하여 재구성하듯이 이 포에지에 있어서의 입체주의로 입체적인 전체 4차원상의 배가를 노린다. 말하자면 같은 식구 가운데서 기관사의 수염과 시인의 파이프를 노래함으로써 이면을 한꺼번에 표현한다. 이것은 여러분들 피카소라든가 어떤 그림을 봤을 거예요. 그냥 원추형 이렇게 그리고 동그라미 이렇게 그리고 했는데 그 동그라미 원추형 안에 사람 얼굴이 이렇게 들어가 있다든가, 또 피카소처럼 하나의 인물을 그릴 때 앞에서 본 것하고 옆에서 본 것 이렇게 그걸 함께 이렇게 그림으로써 입체적인 모습을 나타내도록 하는 것. 이것이 이제 미술에서 입체파인데, 시에서도 기관사의 수염, 그 다음에 시인의 파이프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함으로써 동시에 입체적인 어떤 감이 들도록 하는 기법이라고 보입니다. 그 다음에 1909년에 르피가로지의 미래파 선언서가 태어나왔는데, 앞에는 입체파가 있었죠. 이제는 미래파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요. 이것이 튀어나오자 요원의 불길처럼 반철학, 반교양, 정력주의, 남성주의, 강력주의, 무정부주의적인 파괴 등이 열정적으로 전 이태리에서 구라파에 퍼져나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미래파가 어떤 형태인지는 화면에 띄워놓겠습니다. 이 미래파의 방법론으로는 어성어, 시각어, 원형동사, 그 다음에 숫자 감각 등 현실적인 율동성을 나타내는 자유어를 쓰고, 형태적으로는 기술적 형식주의 혁명을 단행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한 예를 보면은 지금 본문에 이제 fumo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것이 이제 왼쪽엔 글자가 작고 오른쪽으로 갈수록 글자가 크게 돼 있죠. 그러니까 이 글을 이렇게 fumo라는 말, 연기라는 뜻의 글을 쓰면서도 이것이 연기 모양으로 보이도록 이렇게 했다는 거죠. 그래서 fumo 형태로 연기라는 말을 표현하기도 하고 하면서 활자의 대소로 현실적인 것의 모양과 볼륨을 표현한 사실적인 방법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즘으로 치면은 이모티콘 뭐 정도가 되겠는데, 이거는 1차 대전 이후에 과거의 어떤 사회에 대한 반발, 또 과거의 보편적 지식 이런 거에 대한 반발을 통해서 그런 거를 완전히 깡그리 무시하고 완전히 새로운 어떤 해체적인 그러한 표현법을 썼다는 거죠. 이 미래파의 산울림이 프랑스에 가서는 입체파의 영양분이 되고 소련에 울려서는 입체 미래파가 됐다고 합니다. 미래파는 근데 무솔리니 정권이 등장해서 패시스트 운동이 생겼을 때 거기에 가담해서 군국주의로 변형이 됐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입체파, 미래파 다음으로 다다라는 걸 설명하고 있는데요.